진짜 애들이 갑자기 뭔 소리 지르면서 사라지는 게 말이 안 돼. 일단은 내 생각에는 이 관, 공장을 다 만들면 그래도 애들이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아. 응. 백도? 어, 깜짝이야. 백도 아니? 와. 아, 잠깐, 너무 안 보인다. 이 생각하는 시간에 돈이 꽤 많이 모였기 때문에 빨리빨리 하자. 아, 객실? 뭐냐? 객실, 에, 아, 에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거기 객실? 근데 저 호기심 뭐였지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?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직 돈이 남아 돌아. 어, 어, 왜 안 터지나 했네. 받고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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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일단 이 정도만 해두고, 아, 지금 보니까 여기만 뚫으면 될 것 같은데. 여기는 아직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. 뭐야? 어, 아, 있는데? 뭐가 있네? 와우. 뭐 나중에 생기나? 아, 제발. 만들다가 생기면 말, 안 되지. 아, 과연 애들 되돌아올 수 있나? 아, 그거 일단 빨리빨리 만들어 가야겠다. 어? 터진 소리? 뭔 소리지? 난 아직 안 열었는데? 아, 애들이 사라지고 양옆에 딴 사람들이 생겼구나. 아, 진짜. 애들아, 어디 있는 거야? 스피드 업부터 해야 될 것 같네. 아, 왈왈하고 요미하고 어디 간 거야 대체? 소리 지르고 사라지고. 어, 왜 이렇게 얼마 안 줌? 아, 왜 이렇게 안 줘, 돈을?
빠르게 만들자. 이십육. 그, 어? 이거 뭐냐? 잠깐만, 이거 애-, 하드 모드잖아. 아, 하드 모드 두품가 보네, 저거. 그러면 한 개 말하고 싶은 거는 이 빨간색은 대체 뭘까? 열쇠. 아, 모르겠다. 어? 뭐지? 뭐야? 야, 야, 이거 뭐야? 대박. 나 뭐야, 들 수도 있어? 아, 잠깐, 나 딴 사람 집 좀 가봐야겠다. 와, 대박, 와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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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대박! 와, 와, 양쪽도 사라졌어. 뭐야? 아, 진짜. 아, 뭐가 있는 거예요? 어, 저쪽에 한 사람 있네. 일단은 보니까 계단 있어. 일단은 문 앞에 문이 뭔가, 어? 안 잠겨있다. 아, 문 안 잠, 잠그는 거 아직 안 샀구나! 어? 에야야, 아무것도, 아무것도 없다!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었어? 분명히 포파이 사라진 것까지 보고 갔는데. 아, 아파. 아, 잠깐. 아, 내가 가까이 가니까 터지냐. 너무하네. 와, 조명 다 하고. 이거, 요건 뭐지? 아, 나 아까 열기 전에 그림 못 봤다. 뭐, 괜, 안 봐도 괜찮겠지? 어? 비? 처음 더 보는, 처음, 처음 보네, 이거 비는? 와, 장식품인데 비까지 들어? 일 비? 아, 비싸다, 비싸. 그래도 딱 여기까지만 만들면 이제 애들이 돌아올지도 몰라. 육백? 아, 육백 원? 비싼데? 돈이나 빨리 나와. 엄청나게 빠르게 벌리고 있다.
아, 근데 이거 안 터지는 거 아니었나? 어? 뭐야? 아, 바나나가 생겼다! 오케이. 앞쪽 사람한테 바나나 선물하고 와야겠다. 근데 바나나가 뭐지? 뭐 가보면 알겠지. 하드모드에서는 넘어지는 걸 쓰던데. 어? 뭐야? 아, 저, 이 집 왜 이렇게 빛나? 내가 그거 설치한 것 때문에 빛나나? 어, 잠깐. 아! 아, 그러면. 아, 잠깐, 나 아이템 어디 갔어? 잠깐만. 내 바나나! 안 돼! 재스폰해! 왜 재스폰을 못하니? 안 돼. 일단 이거 속도, 오케이. 백 엠? 야, 비싸다. 근데 나는 이제 빨리 벌리니까. 어, 뭐, 뭐, 뭐. 아, 일 비 눌렀구나, 나. 이거 대체 뭘까? 이것도 이제 도어즈 들어가는 건가? 아, 애들 도어즈 들어간 느낌이 나긴 하는데. 그 왜냐면 갈리는 소리가 났으니까. 뭐, 왜 두 개일까 같이 나와. 일단은 뭐, 그렇게 생각해볼까? 그냥 여거도 일 비? 아, 말도 안 돼. 백십 엠? 한 개 들어가는데 백이 된다고? 좋은데? 장식품 먼저 사, 어? 달걀 찾기? 육 점 오이 비, 아, 와, 엄청 비싸. 와, 그러면 여기에 먼저 만들어서 저기 돈 얻는 게 좋겠다. 자, 여기서 뭐가 나올까? 어, 이 추, 이 파란색을 내가 본 적이 있는데? 이 파란색 얼마야? 백팔십오 엠. 와. 야, 얼마나 됐다고 벌써 돈이 다 벌렸어. 와, 그 다음 삼삼? 뭐 나오니? 어? 이거 뭐야? 어, 여기서 나오지 않아, 저거? 나오는데? 그 다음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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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어, 저 얼굴 나오진 않겠지?
아, 나오네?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총 네 개만 나온다는 건가? 가, 가는 거는 다 똑같이 가고. 그럼 그 다음은 저거 맞네. 어? 애도 저거하고 비, 똑같네, 돈이? 그럼 이거 먼저 사는 게 맞겠지? 왜냐면 이걸로 돈 더 주니까. 삼백칠십, 삼백칠십은 와, 대박. 와, 잠깐만. 벌써, 벌써, 벌써. 어? 십? 십오 비? 아, 그, 이 십오 비만 하면 만날 수- 애들이 올 수, 애들하고 만날 수 있을 거야. 제발, 제발 대기를! 어, 어, 어? 여기가 어디였지? 아, 맞다! 도어즈 공장을 만들러 왔지? 헤헤!